저쪽으로 가면 빨라요.
회사에 뭐 급한 일 있어요?
네, 메가톤급이에요. 우리 사장님 별명이 가랑잎의 불인데 오늘은 거기에다가 기름까지 들이붓다는 거 아닙니까?
그래서 그거 해결하러 가는 겁니까? 대리님이 하는 일이 많네.
자랑이 아니고 저 없으면 우리 회사 안 돌아가요. 소리내서 웃을 줄도 아는구나.
예, 뭐 막가파도 가끔 웃습니다.
그래서 빚 받았어요? 못 받았죠?
네, 못 받았습니다.
공장에 행패 부리는 거 매일 보고도 그걸 못하나? 그냥 들이눕는 거야.
아유, 막가파가 여기 있었네. <laughs>
포장해주세요. 네. 이것도 더 넣을까요?
아니요, 아니요. 충분합니다.
아, 떨리네요.
정말 미안합니다. 이렇게 밝히려던 게 아닌데 저희 아버지 성질이 워낙 <laughs> 과격하셔서.
귀한 아들 발목 잡은 꽃뱀인 거죠, 내가?
아.
<laughs>
사채업자들이 의외로 집밥에 약하더라고요. 제가 또 한 요리 하잖아요.
네, 뭐 밥집 딸이 오죽하겠어요.
뭔가 오해하신 모양인데 우리 아버지가 누구냐면요. 제 정체를 알면 놀라서 뒤집어질 겁니다.
어디 한번 뒤집어져 봅시다.